원래 항상 풀 삼 떨어지면은 개같이 삼백칠십 점 먹어서 풀 이 중간까지 올라갔다가 이런 루트였는데 점점 안정권으로 들어가고 있네. 나 오늘 네메시스 폼이 미쳤거든. 네메시스 알큐 가야겠다. 잠깐만. 내가 뭐 잘못 본 거지 이거? 차지 라이플 피스키퍼인데요? <laughs> 초근거리와 초장거리가 커버되는? 맞네. 내가 몰랐네. 내가 그걸 몰라서 지금 여기 있는 거네. 쌍망센즈 저렇게 해야 따는 거구나.
Standing by for care package.
님들도 쌍망센즈 얻고 싶으면은 피스키퍼 차지 라이플 쓰세요.
Shield cracked.
아, 개핀데 저거?
Tear through.
와. 고수들. 차지 라이플인데 이걸 다 잡았네.
I shattered an enemy taking fire. Our squad. I've secured.
부활비컨 있다. 그럼 한 명은 어디 갔냐?
Airstrike. I've been down.
아! 반갑다고! 나 우리 행님들 믿어. 우리 행님들 다 잡아주실 거야. 역시 역시 역시! 행 믿고 있었다고! 아씨. 아니 여기 흰색 갑바랑 보라색 갑바랑 겹쳐져 있어가지고 못 먹었어. 와, 응원 포인트 미쳤다.
Shield cracked. Enemy shield cracked. Enemy down. Bound.
저 당당하게 get했습니다.
One less enemy. Target there. These ties bind.
다리 사이로?
Enemy far off.
못 가버렸쥬?
Arcstar out.
안 닿았쥬? Q 한 번 더 돌면?
They will be bound.
야비. 저 혹시 모르니까 뒤도 봐주고. 아, 저기 있다.
Enemy in the distance. Time to bind.
이거 음흉한 자식이고.
Target spotted far off. I'm under fire.
되게 의미 없게 빠지긴 했네. 잠깐만, 부활을
Going there.
이 자기장에 부활을 시켰다고?
Squad, adjust your strategy.
I shattered an enemy's shield.
아직 일곱 분대라는 게 난 더 안 믿기는데.
Let's punch you in the Caught like a rat.
아, 페파 너무 오버했는데?
Arc star out. Finding fire. Recharging shields.
제발 한 번만.
Repairing damages. The ring is near.
제발! 어. 나중에 궁 써야지.
That's the enemy squad. A tear to give us a
와, 미쳤다. 아, 아. 아, 저 위에 애들은 도대체 얼마나 사는겨. 이 등이라도 해줘. 안 돼, 제발. 에임 왜 이래? 아, 근데 원 진짜 너무 약하다, 애들. 저원은 진짜 여섯 군데. 아, 페파가 진짜 살아있었으면은 진짜. 페파가 너무 아쉽다. 뭐야? 이거 로바가 이겼다고? 야, 이걸 로바가 이겼다고? <laughs> 애쉬도 망치 생겼다.